왜 다시 무역전쟁인가? 지금 세계는 총성 없는 전쟁 속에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세계 일 위 경제대국이 돈과 기술로 서로를 겨누고 있죠. 이것이 바로 무역전쟁입니다. 이천십팔 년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의 불공정 무역 관행과 기술 탈취를 이유로 대규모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진짜 이유는 기술 패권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은 중국이 세계의 공장을 넘어 세계의 기술 중심이 되는 걸 두려워했습니다. 이제 싸움은 관세를 넘어 반도체, 에이아이, 전기차 배터리 같은 미래 산업으로 번졌습니다. 미국은 첨단 기술의 중국 유입을 막기 위해 한국, 일본, 대만과 기술 동맹을 만들고 중국은 자립 기술을 내세워 맞서고 있습니다. 누가 더 많은 데이터를, 누가 더 빠른 반도체를 통제하느냐, 그게 이 싸움의 본질입니다. 결국 이 전쟁은 경제가 아니라 미래의 규칙을 정하는 싸움이 되었습니다. 미국은 자유시장 질서를, 중국은 국가 주도의 성장을 내세우죠. 문제는 그 충돌의 여파가 제삼국인 우리에게 그대로 밀려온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지금 기술과 무역의 최전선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미국과의 동맹, 중국과의 시장 의존. 그 균형은 어느 때보다 어렵습니다. 미중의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우리의 미래 산업 지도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미중이 싸우는 진짜 이유. 미국과 중국의 싸움은 겉으로는 무역 전쟁이지만 그 속에는 훨씬 더 깊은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누가 더 많이 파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의 룰을 누가 만들 것이냐, 그게 핵심이죠. 미국은 지난 수십 년간 세계 경제의 룰 메이커였습니다. 달러, 기술, 인터넷, 글로벌 시장. 모든 규칙이 미국을 중심으로 돌아갔죠. 하지만 이제 중국은 말합니다. 왜 당신들의 룰만 따라야 하죠? 우리에겐 우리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싸움은 누가 더 많은 데이터를 통제하느냐, 누가 더 넓은 시장을 규제하느냐의 싸움으로 바뀌었습니다. 과거의 제국은 땅을 차지했지만 지금의 제국은 정보를 차지합니다. 미국은 자유를 무기로, 중국은 효율을 무기로 삼고 있죠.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세계관의 충돌입니다. 미국은 질서를 유지하려 하고 중국은 질서를 바꾸려 합니다. 그래서 협상은 매번 결렬되고 양쪽 모두 물러서지 않습니다. 미국은 민주주의 질서를, 중국은 성장의 효율을 내세우죠. 서로가 틀렸다기보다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싸움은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한쪽이 사라지지 않는 한 세상은 두 질서 사이에서 계속 흔들릴 테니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선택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기준과 방향입니다. 한국 선택의 기로에 서다. 미국은 우리에게 함께하라고 요구합니다. 첨단 기술, 반도체, 안보까지 미국 중심의 공급망에 참여하라는 것이죠. 반면 중국은 말합니다. 우리를 버리지 마라. 우리는 당신의 최대 수출 시장이다. 이제 한국의 선택은 단순한 외교가 아닙니다. 우리의 산업, 일자리, 미래 성장이 걸린 문제입니다. 한국은 미국의 기술 동맹 안에서 반도체와 배터리 같은 첨단 산업의 핵심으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중국과의 무역이 흔들리면 수많은 중소기업이 위험해집니다. 우리는 지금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좁은 다리 위에 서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 해야 할 일은 어느 한쪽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만의 기준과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누구의 편에 설 것인가 보다 무엇을 지킬 것인가, 어떤 기술과 가치로 승부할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작지만 유연한 나라, 그것이 한국의 가장 큰 힘입니다. 한국은 언제나 위기 속에서 길을 찾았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산업을 일으켰고 기술로 세계를 놀라게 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는 세계 속에서 우리는 또 한 번 우리만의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세상은 다시 재편된다. 이제 세계는 둘로 나뉘지 않습니다. 미국도 중국도 아닌 다극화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인도, 유럽, 동남아, 중동. 각 지역은 자신들의 방식으로 경제 블록을 만들고 자원과 기술을 새롭게 엮고 있습니다. 세상은 더 복잡해졌지만 동시에 더 자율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는 기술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에너지 전환, 반도체, 디지털 화폐. 즉 기술이 새로운 국가의 힘이 되었죠. 앞으로는 누가 더 싸게 만드는가가 아니라 누가 더 안전하게, 더 똑똑하게 만드는가의 시대가 됩니다. 기술이 국경을 대신하고 신뢰가 새로운 무역의 통화가 될 것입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한국은 다시 한번 기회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강점은 속도와 응용력, 그리고 위기 속에서 배우는 힘입니다. 우리가 기술로 스스로의 길을 만들어간다면 그 어떤 패권에도 휘둘리지 않을 겁니다. 작은 나라이지만 새로운 시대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나라, 그것이 대한민국입니다. 세상은 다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재편은 거대한 나라들만이 아니라 깨어있는 나라, 준비된 사람들이 이끌게 될 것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변화를 두려워할 것인가, 아니면 그 변화의 일부가 될 것인가? 폭풍 뒤의 길. 한 세대가 끝나고 새로운 세대가 시작될 때 세상은 늘 혼란스러웠습니다. 패권이 흔들리고 질서가 바뀌며 사람들은 불안을 느낍니다. 혼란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경쟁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라 기준의 전쟁입니다. 누가 더 힘이 센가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오래 믿음을 줄 수 있는가의 싸움이죠. 그리고 그 신뢰의 시대에서 한국은 신뢰를 만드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경쟁력은 크기가 아니라 깊이에 있습니다. 기술의 깊이, 사람의 깊이, 경험의 깊이. 누군가는 거대한 힘으로 세상을 흔들지만 우리는 조용한 땀과 끈기로 세상을 움직여왔습니다. 세계가 요동칠수록 자신만의 속도를 잃지 않는 나라만이 살아남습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완벽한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하죠. 위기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 사람, 두려움 속에서도 움직이는 사람, 그들이 미래를 엽니다. 우리는 그 길 위에 있습니다. 불안과 혼란의 시대를 지나 새로운 질서의 주체로 서는 길에 말이죠. 폭풍이 지나간 뒤 바다는 고요하지만 그 안의 항로는 새로 그려집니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순간, 바로 그 항로를 다시 그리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방향은 어디입니까?